네, 안녕하세요. 저는 포스TV에서 펀드를 소개하고 있는 옹하나라고 합니다. 오늘 마음이 급해서 빨리빨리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요즘 IPO 시장 굉장히 핫한데, 특히나 이제 우후죽순처럼 나오고 있는 코스닥 벤처펀드 올해가 마지막이라서 그런 것 같은데요. 저희가 뭔가 진주를 골라내서 고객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야 될 것 같은데, 오늘 그래서 한 분을 모셨습니다. 코레이트 자산운용의 김종수 부장님입니다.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코레이트 자산운용의 마케팅본부 김종수 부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 코레이트 자산운용 저는 상당히 낯설어요. 어떤 회사인가요?
예, 좀 많이 낯선데요. 예, 저희 회사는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잘 아시더라고요. 마이에셋 자산운용.
아, 마이에셋.
예, 1987년 저희가 설립하고 나서 마이에셋 자산운용 이름으로 저희 33년째 좀 운영을 하고 있는데, 2016년에 한국토지신탁이라는 그룹이 인수를 했습니다.
어, 좋죠.
예, 그래서 거기에 그 한국토지신탁의 영어 이름이 코레이트입니다.
예, 회사.
예, 그래서 코레이트 자산운용이라는 이름으로 이름만 바꿨습니다.
아, 단번에 의문이 풀리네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코스닥 벤처펀드 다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고객 여러분들도 아시고. 코스닥 벤처펀드 굳이 개인 청약하는 것보다 펀드로 하는 게 좋다. 이런 건 기사에서도 너무 많이 나와서 다 아셔서 코스닥 벤처펀드를 많이들 찾고 계셔야 되는데 굳이 왜 코레이트 걸 해야 되는지.
네네. 네네. 저희 코레이트 자산운용 아까 말씀드린 저희 마이에셋 자산운용 때부터 거의 33년의 업력을 갖고 있고요. IPO 시장이 실제로 본격적으로 대한민국에 열린 게 2000년대 이후라 본다면 저희는 2005년 때부터 해서 거의 15년 동안 IPO 시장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15년 동안, 네.
예, 업계 노하우는 저희 업계 거의 최선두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또 운용 인력이 전체 IPO의 운용 인력이 저희 8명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노하우가 15년 동안 노하우는 굉장히 무시 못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운영인력 8명이 많은 편이죠.
네, 맞습니다. 예.
아, 상당히 많은 편으로 속하는데, 알겠어요. 그럼 코레이트 자산운용의 코스닥 벤처 운용 전략은 어떻게 되나요?
운용 전략은 얼마나 잘 IPO를 잘 받느냐가 1번이고, 두 번째는 IPO를 받는 건 좋지만 실제로 운용할 때 시장의 변동성이 얼마나 대처를 잘하느냐. 예, 그게 두 번째고, 마지막으로는 실제 수익률을 얼마나 잘 관리하느냐, 이겁니다.
예.
예.
예, 그러면 제가 궁금한 수익률은 어느 정도 나오고 있나요? 코스닥 벤처 펀드 같은 경우에.
네, 저희가 코스닥 벤처 지금 공모펀드는 이번에 첫 출시고 사모펀드가 지금 나왔는데요. 사모펀드의 경우에는 2018년 4월달 설정을 했습니다. 현재 누적 수익률로는 한 30% 중반대, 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럼 연평균 수익률 한 10%대 중반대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아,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하셨던 변동성, 그 의무적으로 보유해야 되는 코스닥 주식들에 대한 변동성은 보니까 선물 매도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선물 매도.
네.
그게 뭐 유니크하지는 않은 것 같은데, 그것 말고 또 다른 차별점 혹시 있을까요?
네, 네. 네, 우선 선물 매도의 경우에는 여러 펀드들이 좀 최근에 많은 전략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당연히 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플러스 알파 전략이 제일 중요한데, 내년에는 지금 대한민국에 상장 예정돼 있는 리츠가 꽤 많거든요.
그 중에 저희가 한국토지신탁의 모회사의 어떤 협력을 받아서 충분히 분석을 한다 그러면 훨씬 좋은 리츠를 한 5% 정도, 전체 AUM 5% 정도 담게 되면 플러스 알파 수익률이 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일단 정성적 부분이 되게 중요해요.
맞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IPO 시장이 이렇게 크지가 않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 그러면 실제로 IPO 물량을 많이 받는 게 실제로 수익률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칠 것 같은데, 코레이트는 어떻게 많이 받으실 수 있는지, 왜 많이 받으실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알려주시면.
예. 네네. 네. 대형 증권사들이 주로 매각 주관사로 해서 IPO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네.
위에 회사들하고 얼마나 오랫동안 거래를 했냐에 따라서 정성평가라는 게 굉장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실제로 매각 주관사 입장에 봤을 때는 자기들하고 오래 거래한 회사들에 당연히 수량을 좀 더 주는 게 맞고요.
아, 그렇죠.
예, 그게 1번인데 이 부분이 굉장히 점수를 많이 받아서 저희가 이번에 뭐 대표적으로 카카오 게임즈라든지 SK바이오팜의 경우에도 타 사의 어떤 동유형 펀드보다는 조금 많이 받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 생각만 하시면 안 되고 알려주셔야 되는데요. 알려주실 수 있나요?
수량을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 여러 가지 뭐 조건이 하우스마다 틀리니까요.
네.
근데 대표적으로 일반 공모형 IPO 펀드들의 경우에는 종목별로 신규 상장할 경우에 적게 받으면 한 0.5%, 그 다음에 많게 받으면 1% 정도 받거든요.
네네.
전체 AUM에. 그러니까 100억이라면 1억 정도가 많이 받고 한 5천만 원 정도 많이 받는 거라고 보는데, 저희는 한 그거 대비해서 2.5배에서 3.3배 정도 더 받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 정도면 많이 받은 거죠. 예, 예. 그래서 코스닥 벤처의 수익률이 연평균 수익률이 10%대 중반대까지 유지할 수 있었다.
예, 맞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지금 코스닥 벤처 펀드가 지난 2년보다는 앞으로 나오는 게 더 빅딜이 많은 것 같은데, 그 부분에 있어서 더 수익 상승 효과를 배정을 많이 받아서 노릴 수 있다, 뭐 이런 게에 대한 거를 지금 어필하시는 것 같아요.
네네네.
맞으신가요?
네네네, 맞습니다. 예.
예. 그러면 저희 고객분들이 많이 물어보는 게, 최근에 카카오게임즈를 청약을 개인적으로도 했고 펀드에도 넣었다. 근데 그래 펀드는 나는 그냥 카카오게임즈 이틀 만에 팔았어. 근데 펀드는 보호예수가 걸린다고 알고 있는데, 코레이트는 보호예수, 그러니까 의무확약 기한이라고 하나요?
네네네.
그거에 대해서 보통 어느 정도 하나요? 안 하는 경우도 있나요?
네, 말씀드린 대로 개인 고객분들께서는 청약을 할 때 청약 증거금이라는 걸 넣으시게 돼 있고요. 대신 기관 투자자의 경우에는 청약 증거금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렇죠.
예, 펀드가 100억짜리라면 100억 정도를 다 청약을 넣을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일반 고객들하고 형평성이 틀리지 않습니까? 기관 투자자들에게는 의무 보유 확약 기간이라는 걸 줬습니다. 그래서 확약 기간이 길수록 상대적으로 더 많이 주는 건 맞아요. 확약 기간을 무조건 많이 주는 것보다는 저희가 생각할 때 이거를 제일 많이 받을 수 있는 전략이 무엇인가 봤을 때 확약을 얼마나 거냐가 이게 바로 노하우고요. 두 번째는 가격도 얼마느냐가 또 노하우입니다. 전체 포지션에서는 굉장히 적은 수량을 거기 때문에 유동성 부분이 1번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유동성.
그래서 그래서 무조건 의무 보유 확약을 길게 받아서 많이 받는 것보다는 얼마나 짧은 기간에 받으면서 최대한 효과를 누릴 수 있냐, 이게 저희의 노하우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네. 자, 그러면 마지막 질문인데요.
코스닥 벤처 펀드 하면 지금 뭐 소득공제 제도도 주고 올해 연말이면 뭐 소득공제 혜택도 없어지고 하는데 마지막에 가서 열정을 불태운다기보다는 워낙 빅 딜들이 많아요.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근데 뭐 BTS가 속해 있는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그리고 뭐 얼마 전에 청약했지만 SK바이오팜 같은 거래소 종목이잖아요.
네네네.
코스닥 벤처 펀드는 혜택을 코스닥 시장에 상장되는 걸 둔단 말이죠.
네네네.
근데 지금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라든지 이런 빅 딜들이 있는 거래소 펀드에 대해서도 거래소 종목에 대해서 혜택을 받으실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운용을 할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궁금해요.
네네. 네, 우선은 코스닥 벤처 펀드긴 하지만 말씀드린 펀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IPO를 전용으로 하는 펀드이기 때문에 당연히 거래소의 혜택은, 우선 배정 혜택은 없지만 들어갔을 경우에는 당연히 다른 일반 펀드보다는 배정을 더 많이 받고요.
공모주 펀드가 우리나라에 보통 몇 개 정도 되나요?
총 모든 웬만한 그 좋은 종목, 대표적으로 SK바이오팜 경우에는 1,600개 펀드가 청약을 넣었습니다.
아,
그렇게 많은 수량이 나왔는데 그거를 전체 다 쪼개줄 수 없거든요.
그쵸.
네, 그러다 보니까 주로 매각 주관사 입장에서는 펀드별로 쪼개주는 것보다는 운용사별로 쪼개줍니다. 그래서 거래소에 상장하는 어떻게 보면 대형 빅딜 경우에 이번에 뭐 빅히트지만 빅히트 같은 것도 참여했을 때 펀드별로 계산되는 것보다는 운용사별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 운용사에서 받을 수 있는 수량을 얼마나 잘 받느냐 1번이고요.
음,
저희는 아까 말씀드린 저희가 마이에스 때부터 거의 업력 33년 된 회사로서 충분히 받을 수 있는 물량을 저희가 이번에 코스닥 벤처 공모펀드에 배정을 할 예정입니다.
음. 아, 또 자랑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예, 예.
네.
아, 일단 그 말씀을 들으니까 하우스별로, 그러니까 운용사별로 배분한다는 걸 들으니까 그 IB와의 관계가 밀접할수록 좋다는 부분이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장시간 말씀을 해주셔서 고맙고요. 혹시 이거 코레이트 저희 코스닥 벤처 펀드 어떻게 설정되고 앞으로 일정이 어떤지 한번 그 부분만 간략하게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코스닥 벤처 펀드를 이번에 공모펀드를 최초 출시하는데요. 총 판매사는 지금 우리 포스증권 통해서 총 6개만 할 예정입니다.
6개.
왜냐하면 역시 아까 말씀드린 제일 중요한 거는 유동성 관리가 얼마나 중요하느냐. 수탁고 관리가 제일 중요합니다. 예. 많이 받는다고 많은 펀드에 배정이 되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저희가 적절한 수탁고 조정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9월 24일 날 저희가 신규 설정이 되고 9월 20, 안타깝지만 공모펀드임에도 불구하고 9월 24일 하루만 우선은 저희가 그 펀드를 받을 생각이고요.
하루만?
네.
아,
안타깝게 왜 그러냐면 9월 24, 25일 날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25일 날 기관 수요예측입니다. 24일 날 들어온 분들만 빅히트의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안타깝지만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상장하는 날까지는 소프트 클로징을 할 생각이고요. 그건 6개 판매사 공이 똑같습니다.
아, 예, 예.
그래서 추가 접수를 안 받으니까 꼭 확인해 주시고, 그다음에 대신 이제 10월 15일 날 다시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상장하는 날 다시 저희가 소프트 클로징을 해제하고 다시 받을 예정입니다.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잘 들으셨죠? 9월 24일 저희 회사에서 하루만 엽니다. 그래서 일단 이게 어떻게 보면 공평할 수도 있는 게 그 이후에 들어오신 분들은 빅히트에 대한 기존에 청약하셨던 분들에 대한 가치가 희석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공평할 수도 있는 처사 같아요. 그래서 9월 24일 하루 동안만 저희 회사에서 판매가 되니까 관심을 가져주시고 한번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포스티비의 오하나였고요. 옆에 나와신 김종수 부장님, 코레이트 자산운용의 마케팅을 담당하고 계신 분이 나와 설명을 해주셨고요. 여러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9월 24일 날 하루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빅히트 상장 이후에는 또 다른 공모주에 참여할 수 있으니까 혹시 의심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빅히트로 얼마나 수익을 냈는지 지켜보시고 10월 15일? 15일?
네, 맞습니다.
10월 15일 이후에 한 번 더 들어오시는 것도 전략인 것 같습니다. 장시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오하나였고요. 부장님.
네, 코레이트 자산운용의 김종수였습니다.
네, 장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